만에 하나 잘못되면 그 은혜를 어떻게 갚을 것인가, 제가 걱정이 앞서고 두려움이 앞섭니다. 그것이 제가 비록 낙선했지만 어, 이를테면 정치를 좋게 하는데 기여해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큰 시련을 겪고 있는데 저는 이 시련이 저를 더 단련시키고 강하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백 번 양보해서 배가 침몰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비행기가 추락할 수도 있고 버스가 전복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그 재난의 순간에 국가 공권력이 우리 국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은 나라가 아니다. 이것은 대통령이 아니다.
우리 아이들이 이런 나라에서 살게 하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엄마들이 거리로 나오고 광장으로 나와서 촛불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촛불혁명은 결코 실패할 수 없다. 반드시 승리하고 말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는 국가가 국민의 실생활, 실제 생활을 보살펴야 될 때가 왔다. 그리고 그것이 국가의 책무이고 국민은 그것을 당연히 누려야 될 권리로 인식할 때가 왔다라고 하는 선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운데 가장 준비되어 있는 후보는 문재인 아닙니까?
정부의 뜻을, 또 대통령의 뜻을 실어 나르는 전령사의 역할을 해주셔야 국민 여론이 한 곳으로 모이면서 원활한 국정 운영이 가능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그런 일들을 우리가 꾸준히 해가다 보면 곧바로 이제 내년 지방선거가 있게 될 텐데, 지방선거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될 것이고, 또 그 뒤에 있을 국회의원 총선에서도 지난번에 저의 패배를 또 설욕할 기회가 오지 않겠는가.
진성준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그 대통령이 헌법 개정안을 발의했는데 그 대통령의 개헌안을 준비하면서 한 세 번 정도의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헌법 일 조부터 맨 마지막 조문까지를 다 놓고 어떻게 개정할 것인가를 세 번에 걸쳐서 회의를 했는데, 세 번 회의하는데 한 번 회의할 때마다 여덟 시간 이상씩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치열하게 토론했는데 나중에는 내 대통령의 시간을 이렇게 뺏어도 되는가, 더 잘해달라 라고 하는 기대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마저 실패하면 어, 그야말로 나라의 운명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기우도 작동하는 게 아닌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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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재인 정부의 국정 철학이 서울시정에서도 어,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또 이것을 당과의 아주 긴밀하고 어, 끈끈한 연대와 유대 속에서 추진해 나가도록 이렇게 일하고자 합니다. 서울시 수어문화제가 우리 사회에 평등을 심어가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자주 뵈니까 좋네요. 안녕하셨어요?
아, 밖에서 보니까 엄청 멋지시다.
안에서는 안 이쁩니까?
여기, 여기, 여기. 안에서
<laughs> 고맙습니다. 에스에이치공사와 서울시가 준비하고 있는 방화이동 주민센터 건설 계획, 그리고 행복주택 건설 계획을 소상하게 보고를 받으시고, 이 자리에서 또 부족한 점이 있다 싶으시면 말씀 주시면 적극 반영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국가 치매 책임제, 치매 국가 책임제를 선포한 것도 치매 안심센터와 같은 활동들의 성과를 보고 나서 결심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두 달에 한 번 뭐 이렇게는 저 당정협의를 좀 해서 어, 이전 전차 회의 때 얘기되었던 바가 또 어떻게 집행이 되었는지, 또 어떻게 검토가 되었는지 또 한번 점검도 하고 또 더, 더 나은 얘기들을 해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면 좋겠다.
우리 모두가 일치 단결해서 한마음 한뜻으로 송정중학교를 지켜나가자, 이런 당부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정말이지 오래지 않아서 우리의 숙원 송정중학교는 지켰습니다 라고 하는 보고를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다.
저 어렸을 적에 집에서 송편을 만들면 하나는 깨를 넣고 하나는 콩을 넣잖아요. 이렇게 붙여봐가지고 콩 들으면 안 먹고. 우리 강서구는 그 어느 지역보다도 어르신 인구가 많은 곳이고, 뭐 서울시 전체가 그런 경향에 있긴 합니다만은, 그래서 그 어느 곳보다도 어르신들 일자리를 정말로 체계적으로 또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만들어내는 일이 필요한데, 강서구가 시니어 클럽이라고 하는 발상을 가지고 일을 추진하겠다고 해서.
안녕하세요. 네 박자 일꾼입니다. 진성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았어. 이거 이거 좀 꺼내. 이거 따뜻하네. 따뜻하네. 이거 두 개 드시랍니까?
아, 육상연맹. 아, 예, 예, 예. 육상연맹이시라. 아, 예, 멋지십니다. 문재인으로 안 되니까 바꿔야 된다는 거였어요. 뭐 잘못이 있는 게 아니야. 그냥 문재인 자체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이유가 없어요. 예.
음.
그런데 그걸 어떻게 두고 봅니까? 더구나 당직을 맡고 있은, 당시에 전략기획위원장을 하고 있었는데.
네.
제가 드렸던 약속 결코 허언이 되지 않도록 충실하게 이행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고, 어, 저와 함께 강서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 굳게 손잡고 달려나가자 하는 당부의 말씀을 아울러 드리고 싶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생전에 무엇이 되고자 하지 말고 무엇을 할까를 고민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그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무엇이 되겠다 하는 것보다 무엇을 하겠다 하는 자세로 정치하는 것이 바른 정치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